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dodo tube 구독자님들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시죠? 저는 지금 서울에 올라와 있는데요. 아이오닉 파이브의 고객 초청 행사에 참석을 하러 왔습니다. 어, 도슨트 투어라고 해서 한 사십 분 정도 소요되는 투어 프로그램인데요. 어, 아이오닉 파이브를 미리 만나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dodo tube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도, 어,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 오늘 이 프로그램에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오닉 파이브를 미리 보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어, 자세하게 또 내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투어 한번 가보시죠.
파이브 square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을 안내할 구루 김정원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금일 프로그램은 도슨트 투어는 예, 제가 안내해드리는 이십 분과요. 그 이후에는 이십 분 자유 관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네, 추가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요. 안에 전시되어 있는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 같은 경우는 양산 전 개발 단계에서 준비한 차량이기 때문에 일부 기능과 마감이 추후에 판매될 제품과는 조금 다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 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이제 바로 아이오닉 파이브로 인해 변화될 새로운 세상으로 여러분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를 따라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쪽으로.
고객 여러분, 아이오닉 파이브 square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아이오닉 파이브로 변화될 새로운 세상으로의 여정이 이제 곧 시작됩니다. 안전하고 편안한 관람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엇이든 가능한 세상, 아이오닉 파이브. Welcome on board.
네, 안쪽으로 입장하겠습니다. 이곳 아이오닉 파이브 square는 올 상반기에 출시할 아이오닉 파이브를 중심으로 변화될 다양한 미래 라이프스타일과 함께 현대차의 전동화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석은 전동 슬라이딩이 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편하신 포지션을 뭐 포지션이나 자주 사용하는 포지션을 메모리에 입력하신 다음에 버튼 하나만으로도 자유롭게 컨트롤할 수 있는 전좌석 시트 메모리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만의 자랑이라고 보여드리고 싶은 게요, 저희 콘솔인데요. 유니버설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저희 그 네, 스태프분이 이제 레버로 앞뒤로 네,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이 지엠피 플랫폼을 통해서 평평해진 플로어에서 자유롭게 콘솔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마트 같은 데 보시면 기둥 옆에는 항상 공간이 많이 남아있잖아요. 그럴 때 뭐 주차를 하시고 나타내듯이 저희 column 타입의 네, 변속식 기어 노브가 바로 오른쪽에 나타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 디자인도 굉장히 여백의미가 느껴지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모든 조작계나 정보는 에이브이엠을 통해서 시인성 좋게 바라보실 수 있도록 네, 통합 modular에 집약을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또한 굉장히 네, 신선한 느낌이실 텐데요. 이 패브릭 패드 같은 경우는 마그네틱으로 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메모라든지 가족 사진들도 고객님의 취향에 따라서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상부 같은 경우는 저희가 통유리를 고정을 해놨고요. 안쪽에 롤 블라인드가 열리기 때문에 이 개방감 또한 네, 실제로 타시면은 네, 자연 풍경도 네, 아름답게 눈에 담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이오닉 파이브로 인해 변화될 생활상을 구현할 공간을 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첫 번째 공간.
충전을 시작합니다. 즐거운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에게 십팔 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뭐 어떠한 것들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아이오닉 파이브는 십팔 분 동안 팔십 퍼센트로 네, 상온 기준에서 초급속 충전 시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어, 기존에는 급속 충전이라고 해도 기본적으로 삼십 분 이상 걸리는 게 보통이었는데요. 이제 커피 한 잔을 채 마시기도 전에 충전을 완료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네, 국내 최초 바리스타 로봇입니다. 일반적으로 커피를 추출하는 게 아니라 정밀한 네, 기술이 필요한 핸드 드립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위해 커피를 제작을 하고 있고요. 네, 이곳은 아이오닉 파이브가 제공하는 실내의 쾌적하고 넓은 공간을 형상화해서 저희가 꾸며봤고요. 가운데 있는 리클라이너 소파 같은 경우는 일 열의 운전석과 동승석에 있는 relaxation 시트를 네, 형상화해서 표현을 해봤습니다. 어, 혹시 괜찮으시면 한번 착석 네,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의자에 편하게 앉아주시면 되고요. 네, 편하게 기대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시트를 무중력 포지션으로 이동한 후에 네, 비전 루프가 열리게 되고 네, 그 공간, 그 시간에서만 바라볼 수 있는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는 네, 시간입니다. 네, 사진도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리모트로도 네, 열 수 있지만요. 이쪽에 버튼을 누르게 되면 네, 개폐가 가능합니다. 이제 차량 외부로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이 브이투엘 기능은요, 하나의 보조 배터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캠핑이나 야외 활동하셨을 때 이제 가전기기나 가전제품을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브이투엘 기능입니다. 지금 이쪽에 충전량도 네, 보이고요. 그리고 인버터를 꽂아서 네, 연결하게 되면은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dodo tube 구독자님들, 제가 아이오닉 파이브를 직접 도슨트 투어를 통해서 체험을 했는데요. 어, 실제로 차량을 봤을 때 정말 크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이날 참석하신 분들도 공통적으로 하신 말씀이 차량이 생각보다 상당히 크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요. 물론 실내 역시 삼 미터가 넘는 휠베이스를 자랑하기 때문에 이 이후에 제가 실내를 앉아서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넉넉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색상은 무광 컬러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오닉 파이브의 이런 디자인 세세한 부분들이 그대로 다 드러나는, 어, 그런 장점들이 있었고요. 실내 역시 밝은 베이지색 톤으로 아이오닉 파이브의 전기차의 그런 이미지를 잘 심어주고 있었습니다. 어, 일 열을 지금 제가 탑승을 해봤는데요. D컷의 스티어링 휠 자체의 이런 촉감 자체도 상당히 좋았고요. 크기도 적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의, 어, 디스플레이와 클러스터, 이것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자리 잡아서 시야 확보에 상당히 좋았고요. 아이오닉 파이브의 실내에 적용된 소재들도 다 친환경 소재라 느낌 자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유니버설 아일랜드 콘솔 자체는 움직이는 데는 약간은 좀 뻑뻑한 느낌은 들었어요. 그래서 쉽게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은 아니었다라는 부분이고요. 이런 질감들도 그렇고 글러브 박스도 이렇게 서랍형으로 열고 닫는데 제가 조금 이따 조수석에 앉아서 그 무릎 공간에 방해가 안 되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베이지색, 그리고 walk-in 시트 버튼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 열에 이렇게 폴딩된 모습과 세워져 있는 이 열 시트의 모습, 어, 공간은 정말 넉넉했습니다. 그리고, 어, 썬루프를 어, 개방했을 때와 닫았을 때 비전 썬루프죠. 어, 요렇게 닫히고 뭐 큰 소음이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제가 직접 해보니까요. 상당히 개방감이 좋고 테슬라 모델 쓰리와는 또 다른 느낌이었고요. 이런 부분들도 인체공학적으로 잘 디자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스티어링 휠에 여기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데요. 이 드라이브 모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가 바뀌게 되어 있는데 클러스터 자체의 모양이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column식 네, 전자 변속기도 벤츠처럼 이렇게 위로 딱딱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려서 어, D, N, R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는 거. 이게 오히려 어떻게 보면 좀 더 직관적이고요. 앞으로 갈 땐 앞으로 돌리고 뒤로 갈 땐 뒤로 돌릴 수 있는 직관성에서는 오히려 더 낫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터치감도 상당히 괜찮았고요. 비상등 제가 한번 점등을 해봤는데 나가서 비상등의 모습도 보여드리는데 이 도어 쪽의 마감들도 상당히 어, 친환경 소재를 사용해서 그런지 마감 자체가 상당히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또 들었고요. 어, 비상등 모습, 켜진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헤드램프에 parametric 픽셀 디자인이 적용된 이렇게 모습이 점등되는 모습이고요. 상당히 어, 딱 전면에서 봤을 때도 아, 이 차가 전기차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드러내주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느끼지만 아이오닉 파이브의 전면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미래지향적인 모습과 현재와 과거가 공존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요. 이 parametric 픽셀 디자인을 좀 가까이서 제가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이 안에도 세부적인 픽셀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아이오닉 파이브에서는 무광 컬러가 상당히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고요. 아이오닉 파이브에 적용된 이십 인치 휠도 상당히 이뻤습니다. 그리고 공기 역학적으로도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한 이 휠의 디자인 자체도 상당히 멋스럽게 느껴졌고요. 이십 인치 휠이라는 게 지금 보여지고 있죠. 이 느낌 자체는 뭐 테슬라 모델 쓰리와는 또 다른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디지털 side view 카메라인데요. 어, 이 안에도 픽셀 디자인이 점등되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카메라는 생각보다는, 어, 다른 유튜버 분들은 좀 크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저는 이 정도 사이즈는 뭐 그닥 그렇게 크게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었고요. 그리고 이런 재질감 자체도 상당히, 어, 부드럽고 잘 만들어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전체적으로 이런 마감 재질 자체도 잘 마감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도어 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여기에, 어, 무광 크롬의 가니쉬, 이런 부분들도, 어, 멋스럽게 잘 제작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열의 시트를 폴딩했을 때의 느낌인데요. 완전 풀 플랫은 아니죠. 약간의 각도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성인 발 아래를 넣기는 조금 좁아 보였습니다. 실제로 넣었을 때도 좀 좁지 않나, 저 부분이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고, 이 덮개 자체는, 어, 주차단이 P에 가 있어야지만 열린답니다. 지금 N단에 가 있어서 저도 그렇고 여기 계신 분들 지금 열지를 못하고 있었는데요. 어, 무조건 이런 안전상 문제 때문에 P에, 어, 전자변속기가 들어가 있어야지만 열린다라는 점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리어 쪽에도 parametric 픽셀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아무래도 포니를 연상하게 한다라고들 많이 얘기하시는데요. 어, 제가 보기에도 이 부분만 놓고 봤을 때는 포니가 많이 연상되기도 합니다.
아, 기어가 돼 있, N단으로 돼 있을 때.
이게 무조건 지금 기본 하고 다른 것도 거의 파킹으로만 파킹이 되어 있어만, 네, 이건 세이프티나 이런 것 때문에.
아, 파킹될 때만, 아, 그게 연동이 돼. 아, 안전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네요.
예.
네.
그 충전량이 표시되고 있고.
네, 충전량 표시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트렁크 공간이고요. 뭐 이 정도면 넉넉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여기 테일 램프 쪽 다시 한번 점등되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어, 크기 자체는 봤을 때 투싼 풀체인지보다는 조금 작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어떤 뭐 짐을 실을 때는 충분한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아래에도 별도의 또 수납 공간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존재하였고요. 요거는 아마 이제 이렇게 분리시켜서 별도로, 어, 막으로 막을 수 있게끔 해놓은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도 또, 어, 전선을 이용해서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오픈으로 해서 열 수가 있었습니다. 요 안에, 어, 연결할 수 있는 잭이 있었고요.
아, 됐다.
어, 트렁크 공간에서 앞열을 바라봤을 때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reclining 각도도 지금 보이시죠? 저렇게까지 누여질 수 있기 때문에 탑승객에게는 상당히 편안한, 어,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고, 트렁크 닫히는 모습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오닉 파이브의 리어 모습은 사진에서는 조금 밋밋해 보였지만 실제로 보니까 상당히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인 남성이 이 열을 앉았을 때 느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앉아봤는데요. reclining도 되고 주먹도 두 개 이상 들어가고 헤드룸 공간도 넉넉했습니다. 성인 남성이 이 열에 앉았을 때도 이 정도니, 어, 여성분들이나 어린이들이 탔을 때는 상당히 더 넉넉한 공간을 느낄 수 있겠죠. 어, 제가 지금 키가 백팔십인데 이렇게 발 아래는 공간은 조금은 여유가 있지는 않았어요.
어떠세요? 아, 생각보다 진짜 넓네요.
좀 부족한 면이 좀 보였었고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넉넉하다.
이게 사이즈가 이 차량 사이즈에서 이렇게 나온다라는 게 씨비에스 팔 미터라는 게 실감이 돼요.
어, 예전에 제가 투싼 풀체인지 시승했을 때처럼 이 열 자체도 넉넉하게 느껴졌습니다.
실제로 이 발 아래 넣는 공간은 조금 불편해요. 성인이 들어갈 때는 이 아래 공간을 조금 더 여유 있게 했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이런 부분은 아쉽고, reclining도 상당히 많이 되네요. 그래서 이 열에 앉은 탑승객이 장거리 운행을 해도 편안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소재감들도 되게 친환경적 소재를 써서 그런지 되게 좀 되게 아늑하게 보호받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되게 시야성이 되게 좋던데 이거.
네. 시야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지금 타-, 운전자나 이 열, 이 열 탑승객 자체가 보니까 약간 포지션이 더 높은 것 같아요, 일 열보다. 그래서 이 열에서도 앞에가 가려지지가 않고, 아, 비전 루프, 이 루프 자체가 개방감이 정말 끝내주네요. 테슬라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한번 걸어볼게요.
만약에 테슬라랑 아이오닉 파이브랑 둘 중에 어떤 거 살지 결정하라고 하면은
네. <laughs> 그러면 워낙 또, 또 테슬라 사시는 분들이 <laughs> 욕을 하실 수 있겠는데, 저는 만약에 사라고 한다면 아이오닉 파이브를 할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일단 이건 long range고 short body가 또 나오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좀 지켜보고 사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이브이식스하고도 비교해보는 게, 이브이식스도 이제 곧 나오니까.
음.
음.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요 아이오닉 파이브가 이 정도인데 제이더블유가, 제네시스 제이더블유가 나왔을 때 과연 그건 어느 정도의 또, 어, 그런 편의사항이나 안전사항들이 제공될지가 되게 궁금한 것 같긴 해요.
이 차량 보면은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적용됐잖아요.
네. 네.
요거 화질에 대해서 좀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화질 자체는 그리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상당히 좋은데 이제 저 시야가 처음에 이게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아웃사이드 미러를 사용했던 분들하고 볼 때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시야각 자체가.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도 저는 생각보다 그 사진상에서 봤을 때는 저 디지털 view 자체가 되게 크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되게 작네요. 생각보다는. 공기 저항도 생각보다 많이 안 될 것 같고, 어, 어떤 분들은 저걸 또 되게 크게 나왔다 오히려 더 줄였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저 정도 사이즈는 적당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저거는 한참 좀 눈에 적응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저 사이드 미러 보는 것 같아요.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실내 공간이 정말 넓어요. 네, 이게 뭐 진짜 제가 지금 현재 팰리세이드를 타고 있지만 이 열 공간감 같은 경우는 삼 열 그 제가 조종했을 때 했을 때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팰리세이드급이라고 얘기 나오는 말이 왜 그런지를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여기 저 아래 받침 자체도 상당히 편안하게 잘 감싸주고 있어서 이게 일 열 운전자뿐만 아니라 이 열 탑승객들에게도 상당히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실내가 베이지 실내가 이제 더, 확, 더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조금 원가 절감이죠. <laughs> 조금 아쉽기는 한데 뭐 그래도 예, 이런 정도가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이런 공간감이면 제가 볼 때 충분히 차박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여유롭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vehicle to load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이게 vehicle to load가 적용이 되어 있는 게 보여집니다.
When a good thing goes and another turns bad. When the best of shows is something we never had. See me now, see me now. Would you stay with me a while? 'Cause when a good thing goes and another turns bad. So please don't break my heart. It will tear me apart. 'Cause you are my headlight, my flashlight. So please don't break my heart.
It's not about opening, 'cause you gotta have faith. No matter how broken, 'cause I feel the same. So see me now, see me now. Would you stay with me a while? 'Cause when a good thing goes and another turns bad. So please don't break my heart. So please don't break my heart. So please don't break my heart. So please don't break my heart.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Two hearts running wild. The moonlight, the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